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수구입니다. 11월 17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여러분들 고생시킨 그런 하루였는데요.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3대 지수가 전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이 가장 크게 0.76% 이렇게 올랐고, 다우는 0.15 정도 이렇게 됐었습니다. 그 시장에서 10년 만기 그 국채 금리가 1.634%로 또 상승을 했어요. 수익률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중심의 상승을 시장이 가져왔다. 다만 이제 장 후반부 들면서 조금 그 상승세가 둔화되는 모습을 미국 시장도 좀 보이긴 보였습니다. 특이한 건 이제 그 새롭게 요새 그 자동차 빅3, 테슬라, 리비안, 루시드, 이게 진짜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하고 비교하면 참 다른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매출도 하나도 없어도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몇십 퍼센트씩 하루에. 이런 게 다 이제 따지고 보면 수급의 문제죠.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또 미국 시장은 이제 또 새롭게 얘기되고 있는 게, 연준 의장이 과연 제롬 파월 의장이 계속하느냐, 아니면 라엘 브레이나드인가요? 60이 채 안 된 그 여자분, 그분 지난번에 이제 백악관 들어가서 인터뷰도 하고 그랬다 그래서 그 둘 중에서 누가 결정되는지 아마 주말을 지나면서는 좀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시장은 또 그런 거, 누가 바뀌어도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엔. 그래도 이제 또 연준 의장이 바뀔까 안 바뀔까 이거 가지고 또 시장이 또 눈치 보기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 우리 시장은 오늘 이제 그 미국 시장이 전부 상승 마감해서 출발은 강보합권 출발을 했지만, 계속해서 시간이 흐를수록 지수 하락폭이 양시장이 다 커지면서 결국은 하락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출발에 3004포인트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좀 강보합으로 출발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그 기관, 특히 기관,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도 초반부에는 매도에 가담했죠. 그래서 이 매도 물량, 특히 기관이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내놓으면서 지수가 이제 하락을 했고, 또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좀 개선될까 생각했는데 개선되지 않고 계속해서 낙폭을 키워갔습니다. 근데 이제 끝날 무렵에 오후 늦게부터 한 2시 반 넘어서부터 외국인들이 그 순매도에서 아주 조금이지만 순매수로 조금씩 바뀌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은 704억을 최종 700억 넘게 순매수를 했고 개인이 7,687억을 순매수했어요. 개인이 오늘 많이 샀습니다. 기관은 8,862억을 순매도를 했네요. 그래서 지수가 어제보다 1.16% 빠진 2962.42포인트로 오늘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봐도 코스피 시장은 아무래도 이게 수급 균형으로 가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알지만 다 그 이동평균선이 이제 그 방향은 틀었는데 이게 이제 자꾸 빠르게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이제 시장이 간다 이렇게 가시적으로 인정할 수가 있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강보합권 출발을 했어요. 1039포인트 이상에서 출발을 했는데 이 외국인들이 이제 코스닥에서는 어제와 다르게 이제 오늘은 이제 순매도 위주로 이렇게 해서 좀처럼 매도세를 줄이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기관은 뭐 최종적으로 182억을 순매수하고 개인들도 코스닥에서 1265억이나 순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995억 거의 1000억 가까이 이제 매도를 하면서 지수는 하루 종일 0.5% 하락한 부근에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종가 무렵에 조금 나아져서 오늘 종가는 어제보다 0.41% 하락한 1031.26포인트로 오늘 코스닥 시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은 뭐 어제랑 다를 바 없이 좀 비슷한 추세를 갔어요. 그래서 이제 게임주, 이건 뭐 늘 말씀드리지만 게임주가 게임주 자체로도 뭐 있지만 최근에는 그 디지털 라이프, 그러니까 메타버스나 NFT 관련해서 이게 이제 한 축을 이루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게임주에 가장 적용시키기가 좋고 이해도가 빠르니까 이쪽에 이제 움직였는데 오늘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지스타가 열리죠. 부산에서. 오늘 개막해서 2021년 지스타가 어떻게 보면 뭐 게임 박람회 같은 거죠. 그러니까 17일부터, 그러니까 오늘부터 21일까지 열립니다. 그래서 뭐 카카오 게임즈나 뭐 크래프톤 이런 게 이제 거기 통해서 신작 공개하고 뭐 이렇게 되는 분위기도 있고, 또 중국이 3개월 동안 중단됐던 그 온라인 게임에 대한 판호 있죠, 판호. 이거를 발급을 재개했다. 판호 아시죠? 이거 중국에서는 그냥 뭐 온라인 게임하고 못합니다. 이거 중국 정부 이거를 발급해 줘야 되죠. 그런 보도 영향으로 또 게임주가 좀 강세를 보였고, 또 드래곤플라이 같은 거는 P2E 서비스를 위해서 조인트 벤처를 설립하겠다 이런 소식에 좀 강하게 올랐습니다. 여러분 아시지만 P2E, Play to Earn, 그러니까 뭐 놀이도 하고 결국은 뭐예요? NFT를 탑재시키겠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오늘 이제 게임주가 좀 강세를 보였고, 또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메타버스 관련해서 메타버스가 적용되는 그런 분야들이 막 움직였는데, 오늘은 이제 또 메타버스 본연의 위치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메타버스 이러면 VR, AR, MR 뭐 이런 거 떠오르잖아요. 그죠? 그 원래 쪽으로 또 오늘 움직였어요. 특히 이제 애플이 XR 아시죠? 확장 현실, XR, 확장 현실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그래서 이제 그 헤드셋, 그거를 내년 하반기에 출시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메타버스에 또 불을 댕겼고, 또 뭐 요새 이제 메타버스 된다 그러니까 메타버스 관련되는 보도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뭐 글로벌 메타버스 시장이 연 뭐 거의 25% 이상씩 계속해서 상승할 거다. 이건 이제 전망인데 그건 뭐 돼봐야 알죠. 근데 아무튼 지금은 이 정도로 그 메타버스가 무슨 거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이제 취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특히 이제 AR, VR 관련된 그런 주식들도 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엔터인데, 엔터주들도 기본적으로는 이런 거죠. 이제 4분기 들면서 오프라인 공연이 재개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실적 회복에 상당한 기대를 건다. 이게 이제 표면적 이유고, 사실은 이제 특히 이것도 게임주와 같이 NFT, 메타버스 이런 거를 활용하기가 좋은, 구체화시키기가 좋은 산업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팬들의 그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한 확장을 기대한다. 뭐 이런 거죠. 뭐 굉장히 많을 겁니다. NFT 같은 거 이용하고 뭐 하면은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굿즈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대체하면서 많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증권사에서 이 엔터 쪽의 주식에 대한 목표가를 그냥 줄줄이 막 이렇게 위로 바꾸고 뭐 그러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이제 뭐 영향도 받고 뭐 그랬습니다.
오늘 시장 특징은 뭐 그렇고요. 질문 풍산 이제 질문해 주신 분이 계셔서 굉장히 이제 좀 힘드실 것 같은데, 지금 뭐 풍산뿐만이 아니라 전통적인 산업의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다 힘들죠. 지금 이게 이 수급 불균형이 좀처럼 개선되지가 않고 있어요. 예, 오늘 뭐, 예, 지금 집계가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선물에서 외국인들이 오늘 1조 2천억이 넘게, 예, 순매도를 했습니다. 예, 원달러 환율도 1182원 50전. 그래요. 그래서 이제 1182원 50전, 2원 60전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풍산 물어오셨는데, 이거는 이제 구리 가격과 관련이 있죠. 근데 이제 구리 가격과 우리나라 구리 관련주들이 그렇게 뭐 쉽게 얘기해서 커플링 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수급의 문제가 좀 우리 특유의 그게 좀 이제 작용을 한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긴 호흡으로 보시는 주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풍산 같은 건 주봉을 주로 보십시오. 그러면 주봉을 보면은 거의 이제 그 중간 다지기 정도 온 것 같다. 그래서 이 베이직 머티리얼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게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좀 긴 호흡으로 보면. 그래서 이거는 좀 이렇게 몰빵 대상의 주식이거나 트레이딩 대상은 아니고 이렇게 좀 모아가는, 이렇게 쭉 모아가는 그런 대상으로 삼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이거 예전에도 그런 말씀 한번 드려본 것 같아요. 이거는 거의 적금식으로 사서 하는 걸로 보시면 좋을 겁니다. 이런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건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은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우리나라 뭐 자동차도 그렇고 다 힘들죠, 지금은. 예, 지금은 뭐 어쨌든 간 이 수급 개선이 되기 전까지는 쉽게 시장이 회복되기 어렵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시장 얘기하죠. 오늘도 메타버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메타버스 NFT 뭐 여기에 이제 관련된 것들이 뭐 가장 가까이 최근에 게임도 있고, 엔터도 있고, 이제 다른 것 산업으로 이렇게 확산시켜 갈 수 있는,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디지털 라이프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런 관련주들의 상승이 이제 오늘도 이어졌어요. 근데 이제 어제 제가 이제 이거를 주제로 말씀드리고 나서 댓글을 쭉 보면서, 아, 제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도 계실 수 있구나 해서 오늘 이제 조금 더 보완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지금 왜 얘네들만 가냐 이거죠. 왜 얘네들만 갈까? 첫째. 두 번째, 얘네 이렇게 갈 상황이야? 이거 너무 과열 아니야? 뭐 이거예요. 예, 맞아요. 그 두 가지가 이제 문제잖아요. 맞습니다. 이거 과열 맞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 과열이라고 얘기하는 거에 첫 번째, 얘는 실적이 없다. 뭐 그냥 실적도 없고, 그러면 뭐 기존에 뭐 굴뚝산업, 제조업 뭐 이런 거 실적 엄청 좋잖아요. 삼성전자, 포스코 이런 게 뭐 실적이 나쁩니까? 근데 뭐 주식은 뭐 그냥 내리받고 막 이러니까 얘네는 실적도 뒷받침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오르느냐? 그러니까 이거 상투다. 그 다음에 이제 NFT 얘기만 나오면 이건 무조건 오른다. 그러니까 뭐 진짜 흔한 말로 개나 소나 다 우리도 NFT 한다 하면 그냥 주가가 또 올라간다. 이게 좀 이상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비교적 합리적인 판단에서 이건 아니다 싶어서 아, 난 저런 거 안 들어간다고 기다리던 분들은 최근에 저런 것들만 계속해서 오르니까 굉장히 속상하고 막 이런 거잖아요. 아니 뭐 이게 뭐 우리나라 장이 뭐 이게 진짜 막장 드라마처럼 이렇게 가는 거냐. 뭐 이제 이렇게 이제 토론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 이걸 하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잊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유명한 경제학자 케인즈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주식시장의 아주 중요한 특징을 설명할 때, 미인 투표론, 뷰티 콘테스트. 그 얘기는 뭐냐면 미인대회, 지금은 뭐 미인대회 중계 안 하지만 저희 어릴 때는 뭐 미스 코리아 이거 뽑는다 그러면 막 메인 방송이 중계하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 미인대회에서 최고로 미인으로 뽑히는 사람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뽑히는 게 아니에요. 그 심사위원 전원한테 골고루 좋은 점수를 받은 사람이 최고의 미인이 된다. 이게 미인 투표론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야 무슨 저딴 게 무슨 주식이냐, 저게 뭐 예? 실제적인 개념 실체도 없고 그냥 NFT 한다 그러면 뭐 더럽같이 오르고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의 특징이다. 이렇게 주식시장이 쏠림 현상을 갖고 있는 거, 이것조차도 주식시장의 특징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언젠가 이런 말씀 제 책에도 썼던 것 같은데, 주식시장은 이게 우리 양치기 소년 알죠? 거짓말쟁이. 늑대가 와요, 늑대가 와요 막 이렇게 얘기하면, 이것도 여러 사람이 늑대가 온다고 얘기하면 그냥 없는 늑대가 나타나는 데가 주식시장이다. 제가 이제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어떤 거를 시장을 판단할 때 논리적이고 수치적이고 합리적인 판단만 필요하고 그거에 의해서 결론이 나는 게 주식시장이라면 이건 주식시장이 아니라 법정이죠. 주식시장은 그런 데가 아니에요. 근데 주식시장에서 이런 비논리적인 현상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게 어떤 때냐? 지금 같은 때입니다. 지금 같은 때 이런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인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 현상도 이것도 그냥 주식시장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마음 편하게 이거를 받아들이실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몰라요. 이 무슨 메타버스 관련된 것들이 얼마나 발전할지, 주장하는 대로 1년에 20몇 프로씩 급팽창을, 앞으로 몇 년 동안 막 10년 동안 해나갈 거다. 그건 뭐 가보지 않았으니까 그 누구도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지금 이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만 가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럼 왜 얘네들만 가냐? 첫째, 주식시장은 기본적으로 새로운 걸 좋아해요. 구태의연한 거 별로 좋아 안 해요. 주식시장은 뭔가 new wave, 새로운 게 탁 나오면 그걸 되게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좋아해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그 디지털 라이프, 이것들이 앞으로 우리가 사는 생활을 확 바꿀 것이다. 이게 기존에 우리가 보통 봤던 일반적인 그 테마하고 완전히 판이 달라요. 왜냐하면 테마가 아주 커요. <laughs> 그게 뭐냐면 우리 그냥 생활을 바꾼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 처음 나와가지고 블록체인 할 때는 이건 기술적인 기반의 어떤 한 종류였는데 지금은 그거를 다 수용하는 디지털 라이프로 완전히 우리 생활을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테마 자체가 너무 크면서 되게 매력적이에요. 그런 거, new wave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 주식시장이 늘 열광을 해요. 늘 열광을 해. 근데 왜 더 열광을 지금 하느냐? 시장이 어려우면 이게 쏠림이에요. 사람들은 어디로 가요? 시장이 어려우면 꿈을 사죠. 꿈을. 시장이 어려울수록 꿈을 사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어려워요. 왜? 수급 불균형. 이게 여러 가지 있어요. 제도적으로 우리가 놓친 것도 있고, 특히 이제 공매도에 대한 디테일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지금 뭐 또 코스피 200을 비롯해서 그 KRX 들어가는 종목들 교체 대상에 대해서 벌써 이제 뜨니까 막 공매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막 그게 막 늘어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급 불균형 상태니까 시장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뭐 좋다는 우량주 작년에 진짜 없어서 못 사던 것들 지금 갖고 있는데 전부 코 껴갖고 지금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힘들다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시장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지하실에 갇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이런 연필 구멍만한 구멍이 나서 골로 빛이 들어와도 지하실에서는 그게 굉장히 밝게 보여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시장이 딱 그 짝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시장이 이렇게 어려우니까 사람들은 꿈이 없어지는데 이게 갑자기 무슨 디지털 라이프를 바꾼 데서, 메타버스 이렇게 해서 new wave가 개념 정리도 잘 안 되는데 뭔가 있을 것 같고 뭐 이런 게 딱 비치니까 어떻게 되죠? 글로 쏠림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인제 다시 간대 이러면 저 무거운 걸 올리려면 얼마나 얼마나 많이 힘들겠어요. 근데 여기 대상이 되는 애들은 그런 애들이 아니에요. 종목 자체가 그냥 가벼워요. 그냥 툭툭툭툭 그냥 올라갈 수 있어요. 예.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 시장이 금년에 고질적으로 안고 있는 이 수급 불균형의 답답함, 이런 것들에 꽉 갇혀있는 제조업 굴뚝산업 이거를 그냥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뭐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 특징이 뭐냐? 수치가 필요 없어요. 메타버스가 뭔 수치가 지금 필요해요. 그냥 뭐냐? 그냥 꿈만 나열하면 돼요. 시장은 때론 그렇게 해서 가는 섹터도 있어요. 그러니까 꿈만 얘기하면 돼요. 그러니까 도대체 주식시장에서 꿈을 얼마나 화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린 이게 아직 개념 정리가 안 돼서 지금 1차 상승권에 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쿨 다운 되고 그 다음에 진짜 되는 게 이렇게 간다. 미국은 조금 이제 정리가 돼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랬을 때 2차적으로 갈 때 이게 돈이 되고 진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큰 놈들이 다 먹는다. 그 말씀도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크고 작고 이런 거 가리지 않고 그냥 얘기만 하면 다 올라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가만히 이제 지금 얘기하는 이 디지털 라이프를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게 말이 되는 것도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뜨거운 환영을 받죠. 뭔가 그럴 것 같기도 해요. 디지털 라이프 맞아. 지금까지 우리가 바뀌어온 속도로 이게 바뀌어진다면, 야, 이거 뭔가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이제 끝에 가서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냐? 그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매매 형태를 보면 어떻게 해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게 빠른 순환을 보인다. 가다 쓰다 가다 쓰다 계속 그래요. 또 이거를 투자하신 개인들을 보면 저 밑바닥서부터 끝까지 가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이 수없이 타고 내리고 또 타고 또 내리고 이거를 계속 지금 반복하는 거예요. 네, 왜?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다 알아요. 수치도 없고, 꿈만 갖고, 입만 갖고 지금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 누구나 다 알아요. 그래도 시장이 어려우니까 사람들은 자꾸 꿈에 쏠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이 수급 불균형이 개선되지 않으면 이슈의 순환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런 거예요. 시장이 원래 그래요.
원래. 예. 이런 게 수급 불균형이 여러분 쉽게 해결된다고 지금 생각하세요? 아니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런 거에 별로 영향이 안 받으면서 꿈만, 말만 잘하면 올라갈 수 있다고 느껴지는 것. 다시 말해서 꿈의 주식으로 사람들이 자꾸 쏠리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 팬데믹 이렇게 하면서도 다 뭐 2차 전지니 뭐니 이렇게 막 했지만, 그것들이 뭐 전혀 실적이 뒷받침되고 그런 건 아니죠. 꿈과 실적이 막 같이 뒷받침되니까 어떻게 했어요? 큰 놈, 덩치 큰 놈들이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강한 속도로 작년, 올해는 지금은 그거 아니에요. 전체 지수는 빠지면서 얘네들만 난리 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예, 그냥 꿈을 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냐. 주식시장은 그렇게 합리적인 결론에 의해서 투자하는 것도 있지만 때론 이런 그 시장의 특징이 있는 것 자체를 인정하고 매매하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정하고 매매한다는 얘기는 뭐냐? 이것들을 대상으로 몰빵, 전력 투자 이거 절대 안 된다. 예. 언제 마지막 폭탄을 내가 다 잡을지 모르니까 절대 안 된다. 근데 그냥 놓쳐서도 안 된다. 왜냐하면 이게 다 이렇게 가는데 나만 뭐 그거 아니라고 뭐 구태여 그럴 이유가 뭐가 있냐는 거죠. 그냥 딴 사람들이 다 이쁘다 그래서 최고 점수, 그 미스코리아 진이면 그냥 아, 저 여자가 제일 이쁜가 보다 이러면 되는 거잖아요. 주식시장 그냥 돈만 벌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높은 기대 수익을 가지면 안 돼요. 몰빵하면 안 되고 높은 기대 수익. 그렇지만 그래도 일부는 있어야 된다. 이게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모르면 그 다음에 이 시장이 이제 개선돼서 뭔가 다시 튀어나갈 때 이쪽에 진짜 주력주가 나타나도 잘 못해요. 그래서 일부를 제가 아쉽지만 일부를. 그러니까 어떤 분 그러세요. 제가 얘기해서 오늘도 한번 통화했는데 뭐 좀 사셨어요. 거기에 관련된 거. 그거 많이 했는데 그때 더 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지 마십시오. 거기까지. 예. 그때 더 샀으면 안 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의 투자 대상으로 이것들을 보면서 추적해 가야 돼요. 왜냐하면 new wave니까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 이걸 마치 무슨 메타버스 관련주와 무슨 대형 우량주의 대결같이 뭐 이게 꺾여서 얘네가 가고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예, 수급 개선이 안 되면 갈 수가 없고 그냥 이거 비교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시장을 갖고 이상한 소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타버스나 이런 이슈들 있잖아요. 원전 포함해서 몇 개 이슈들이 이제 돌 거예요. 이게 도는 이유가 이게 꿈쩍을 안 하니까 이쪽으로 자꾸 이렇게 돌 수밖에 없는 시장의 상황이다. 그래서 시장 불균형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오히려 이 이슈 순환이 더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시장의 수급 개선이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이쪽의 이슈 순환은 점점 점점 잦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그랬어요. 시장은 다 그냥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냐? 내가 투자하는데 상당히 조화가 필요해. 그러니까 작년 같으면 그냥 질러 질러 이렇게 해서 돈 벌고, 올해는 그런 거. 조화를 잘 이렇게 우량주 또 요런 끼 있는 주식 이런 거를 탁탁 조금씩 수익을 잘라가면서 이거를 같이 섞어서 운영하는 요런 것도 필요한 때다 이거예요. 요런 조화를 잘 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뭐 그냥 흑묘든 백묘든 쥐만 잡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돈만 벌면 되죠. 크게 다치지 않고. 그런 의미에서 이것들을 지금 관찰하셔야 돼요. 이슈 순환을 그런 식으로. 그리고 수급 불균형이 보니까 쉽게 개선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슈 순환은 앞으로도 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이렇게 정리 줄이고요. 내일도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